미국 대선이 최악의 시나리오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 후보는 사실상 진흙탕 싸움을 예고한 상황입니다. 현재 경합주의 결과가 다 나오지 않았습니다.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요. 미국 주요 언론들은 러스트벨트에 속하는 경합주 중 한 곳인 미시간주에서 바이든 후보가 승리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미시간은 구십칠 퍼센트 개표 상황에서 바이든 후보의 득표율이 사십구 점 팔 퍼센트, 트럼프 대통령이 사십팔 점 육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바이든 후보가 앞서고 있죠. 개표 초반에는 바이든 후보가 밀리다가 우편 투표가 개표되면서 역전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미시간주의 선거인단은 열여섯 명입니다. 앞서 위스콘신에서 승리한 바이든 후보는 미시간주까지 잡으면 당선이 유력시됩니다. 미국 대선은 전체 선거인단 오백삼십팔 명 가운데 과반인 이백칠십 명을 확보하면 당선입니다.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은 곧바로 소송전에 돌입했습니다. 대선 결과에 불복을 선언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러스트벨트 세 개 주, 펜실베니아, 미시간, 위스콘신주를 상대로 개표 중단 소송과 재검표를 요구했습니다. 펜실베니아의 경우 우편 투표 접수를 선거일 사흘 뒤까지 받도록 펜실베니아 법원이 허용했던 것을 무효화해달라는 취지의 소송을 냈습니다. 미시간주에 대해서는 의미 있는 접근이 허용될 때까지 개표를 중단해달라는 소송을 미시간 법원에 제기했죠. 아울러 위스콘신주에는 일부 지역에서 개표 결과에 심각한 의구심을 일으키는 부정행위가 있다는 보고가 있었다며 재검표를 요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시간과 위스콘신은 둘 다 개표 초중반 자신이 앞서다가 바이든 후보가 역전한 핵심 지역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시간과 위스콘신에 집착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곳의 승리가 바이든 후보의 당선에 필수적인 곳이기 때문입니다. 바이든 후보는 펜실베니아와 더불어 러스트벨트로 꼽히는 이 세 개의 주의 탈환에 집중해왔습니다. 개표가 끝나기도 전에 행동에 돌입한 이유는 우편투표 개표 때문입니다. 우편투표가 개표되면 바이든 후보가 핵심 경합주에서 역전할 가능성을 우려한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날이 밝고 개표가 계속되자 미시간과 위스콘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우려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이든 후보가 역전에 성공한 것입니다. 바이든 후보는 이백육십사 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하며 당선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소송을 통해 법정 공방과 재검표 요구 등의 조치에 돌입함에 따라 당선인 확정이 지연되게 되었습니다. 불확실성이 가중되면서 미국 사회는 극심한 혼란을 겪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개표 결과를 연방대법원에 가져가겠다는 뜻을 공언한 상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선거 전부터 연방대법원을 수차례 언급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대선 전 에이미 코니 베럿 연방대법관의 취임으로 확실한 보수 우위로 재편되었기 때문입니다. 무려 보수 대 진보가 육 대 삼입니다. 소송 결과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유리하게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위스콘신에서는 이천십육 년 대선 때도 재검표가 있었습니다. 이 녹색당 후보 질 스타인의 요구로 이루어진 것이었죠. 당시 트럼프 당선인의 강력한 반대 속에 대선 한 달여 만인 십이월 십이일에 결과가 나왔습니다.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백삼십일 표를 얻었습니다. 반대했는데 자신에게 더 유리하게 된 것이었죠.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재검표 요구는 효력이 없을 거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같은 공화당 소속의 스콧 워커 전 위스콘신 주지사는 이날 트윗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만 표 차이는 재검표로 넘기에는 높은 장애물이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이 동생 노릇을 자처했던 아베 전 일본 총리가 느닷없이 나섰습니다. 자민당은 아베 전 총리가 정치계에 전면 복귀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베 전 총리의 외교력이 현 시점에서 가장 필요하다고 강조하며 직접 만남을 가졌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자민당 의원들이 아베 전 총리와 만났던 자리에서 나온 대화를 실었습니다. 그야말로 실소가 나옵니다. 미국 대선 개표 결과에 혼선이 빚어질 경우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할 수 있는 사람은 아베 전 총리뿐이다. 이 화제로 자민당 의원들이 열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황당하죠? 트럼프 대통령의 거수기 노릇만 담당했으면서 본인들이 미국의 상황을 해결할 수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베 전 총리는 일단 이 같은 분위기 조성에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한국의 경우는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서 어떤 상황을 접하게 될까요? 현재 바이든 후보의 당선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바이든 후보가 당선되면 미국은 대외적으로 중국을 압박하며 글로벌 리더로서의 입지를 다시 확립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동맹국과의 관계를 강화하며 비용과 책임을 나누면서 국제규범과 다자협력을 통한 중국 압박에 나설 가능성이 크죠. 인도 태평양 지역의 중요도는 변함이 없지만 세부적인 전략은 변경될 가능성이 큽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베 총리와 함께 구상한 쿼드나 쿼드 플러스의 개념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다만 바이든 후보는 더 나은 미국 재건을 위해 국내 상황에 당분간 매진할 것입니다. 증세와 재정정책 확대가 경제정책의 주요 기조가 되겠죠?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하면 트럼프 행정부의 국내외 정책들을 검토하고 수정하는데 많은 시간이 소요될 것이고 미국 내 경제적 혼란을 수습하는데 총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따라서 한반도 비핵화 이슈는 후순위로 밀릴 수 있습니다. 한국은 발빠른 대처를 해야 합니다. 물론 바이든 행정부는 북한의 핵감축을 전제로 한 미북 정상회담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보다 더 체계적인 비핵화 과정을 추진할 가능성이 있죠.
외교에 능통한 바이든 후보가 중국 견제 수단으로 북한을 미국 편으로 끌어당기기 위한 노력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과의 협력을 중시할 것입니다. 반면 비용을 중시하는 트럼프 행정부와 달리 가치와 동맹을 중시하는 바이든 행정부는 한국의 반중연대 동참을 행동으로 보이라고 압박할 여지는 높습니다. 반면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할 경우 남북미 관계가 더 극적인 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정상 간 친분을 바탕으로 북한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재선 시 김 위원장과 만날 의사가 있음을 표명했습니다. 북한도 트럼프 행정부 이 기와 지속적인 관계 유지를 희망하고 있죠. 따라서 북한의 존재를 과시하기 위한 전략적 도발 상황을 방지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다만 재선 시 기존의 미국 우선주의와 신고립주의를 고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중국 전략도 인도 태평양 쿼드 전략, 파이브지 클린 패스, 경제 번영 네트워크 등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면서 중국을 압박하겠죠? 따라서 동맹국에 대한 동참 압박이 거세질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누가 되든 남북 관계는 진전이 있겠지만 중국과의 관계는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한번 지켜보죠. 지금까지 닥터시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국내 체외 진단기기 업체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를 해외 각국에 공급, 향후 다른 제품을 수출할 수 있는 포석을 마련 중이다. 각 업체들은 향후 코로나 십구 외 다른 질병을 진단할 수 있는 키트 수출 국가를 확대하기 위해 기업 이미지와 제품 신뢰도를 공고히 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 팔 일 관련 업계와 한국보건산업진흥원 등에 따르면 코로나 십구 진단검사 관련 제품을 수출하는 국내 기업은 총 스물일곱 곳이다. 수출 품목 중 가장 두드러지는 제품은 진단키트다. 한국산 진단키트가 두각을 나타내는 이유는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높은 정확도로 진단을 마칠 수 있기 때문이다. 진단키트 수출이 활발한 기업은 솔젠트, 오상헬스케어, 진매트릭스 등이다. 이들 기업은 주로 단기간에 코로나 십구 확진자가 급격히 증가한 유럽과 미국에 제품을 수출하고 있다. 먼저 솔젠트는 이달 삼 일 미국 연방재난관리청과 진단시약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자사 진단키트의 미국 진출 소식을 알렸다. 솔젠트가 미국의 공급 계약을 체결한 국가로는 유럽과 필리핀, 씨아이에스 국가 등이 있다. 오상자이엘의 자회사 오상헬스케어는 에프이엠에이와 진단키트 계약을 체결한 데 이어 브라질 상파울루시와도 공급 계약을 맺었다.
회사는 현재 본격적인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 식품의약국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한 상태다. 진매트릭스 역시 에프디에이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한 상태다. 현재 수출 계약을 체결한 국가는 아랍에미리트 연합과 이탈리아, 리투아니아, 칠레다. 이 밖에 수젠텍은 최근 에프디에이 제품 등록을 완료해 세계 주정부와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공급을 논의하고 있으며 필로시스 헬스케어는 이탈리아, 스위스, 이집트, 말레이시아에 키트를 수출했다. 지난달 말에는 한국 측의 전문가 지원에 대해 우즈베키스탄 외교부 장관이 강경화 장관에게 감사 서한을 보내기도 했다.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의 전문가 지원 요청을 받은 외교부는 최재욱 고려대 교수를 섭외하고 현지를 방문토록 했으며 최 교수는 예방, 감염 분야 자문을 진행하고 있다. 이와 관련 우즈베키스탄 부총리가 현지 한국 대사에게 누가 진정한 친구인지 이번에 알았다고 언급했다는 후문이다. 지난 삼 일 한국과 독일이 코로나 십구 대응 화상회의를 개최했을 때에는 독일 측이 방역 대책 공유를 위해 이틀에 한 번씩 회의를 개최하자는 의사를 밝히기도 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또 미국 보건부 장관은 코로나 십구 대응 전략 공유를 위해 컨퍼런스를 요청했으며 조만간 한미 보건당국 간 협의도 개최할 계획이다. 이들 기업은 현지에서 수요가 높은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생산에 초점을 맞추는 한편 코로나 십구 외 다른 질병을 진단할 수 있는 키트 수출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하는 데도 집중하고 있다. 한국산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를 찾는 국가가 많아지면서 로슈 등 다국적 기업이 장악하고 있는 글로벌 체외 진단기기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할 수 있다는 판단에서다. 솔젠트는 에프이엠에이와의 계약 이후 코로나 십구뿐만 아니라 메르스, 호흡기 질환, 결핵, 폐렴, 성병 등 사십여 개 질환을 진단할 수 있는 키트를 미연방 비축 물자로 공급할 수 있게 된 점에 의미를 부여하기도 했다. 진매트릭스의 경우 우선 각국으로 수출하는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물량 생산에 초점을 맞추면서도 향후 성감염, 호흡기, 소화기 관련 질병 진단키트 수출에 대한 계획을 구상하고 있다. 몇몇 업체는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수출 계약을 체결하기 전 영업력 등을 고려해 유통 파트너사를 결정하고 있다. 업계에선 국내 업체들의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수출 이후 현지 시장에서 한국 기업의 인지도가 높아졌다면서 향후 현지 시장에서의 판로 확대를 위한 기회가 마련됐다고 보고 있다. 업계의 한 관계자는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를 수출하는 많은 기업들이 현지에서 긍정적인 기업 이미지를 만들고 제품 신뢰도를 끌어올리는 데 주력하고 있다며 우리나라 체외진단기기 업체들의 기술력이 좋은 만큼 코로나 십구 사태가 종료된 이후에는 여러 국가에 진출할 수 있는 배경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다고 말했다. 한국의 진단키트 에스오에스 전 세계 백이십육 개국으로 늘어.
한국산 진단키트를 수입하거나 지원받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국가가 전 세계 백이십육 개국으로 집계됐다. 전 세계 코로나 십구 확산이 이어지며 진단키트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외교부에 따르면 칠 일 기준 총 백이십육 개국이 한국에 진단키트 공급을 요청했다. 정부 채널을 통해 구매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곳이 삼십육 개국, 무상 지원을 요청한 국가가 이십팔 개국, 수입, 무상 모두를 원한다고 밝힌 국가가 삼십육 개국이다. 정부 채널로 지원을 요청한 백 개 국가 별도로 정부를 통하지 않고 한국 기업에 직접 문의한 곳이 이십육 개국으로 파악됐다. 정부 채널과 민간 채널로 요청한 곳을 합하면 총 백이십육 개국이다. 외교부가 지난달 이십칠 일과 지난 일 일 집계한 한국산 진단키트 요청 국가 수는 각각 백십칠 개국, 백이십이 개국이었는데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이다. 벌써 스무 번째, 문 대통령은 오늘도 외국 정상과 코로나 통화. 문재인 대통령은 팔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이십 분간 케르스티 카류라이드 에스토니아 대통령과 통화하며 코로나 사태 대응 방안을 논의했다. 청와대는 카류라이드 에스토니아 대통령의 요청으로 이루어진 통화라고 밝혔다. 이천십육 년 당시 사십칠 세로 에스토니아 역대 최연소 대통령에 오른 카류라이드 대통령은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기도 하다. 코로나 사태 이후 문 대통령이 외국 정상과 통화한 것은 이월 이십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시작으로 이번이 스무 번째다. 청와대는 정상 간 통화 때마다 이를 적극 홍보하고 있다. 에스토니아에선 이월 이십칠일 첫 코로나 감염증 확진 환자가 나온 뒤 사십 일이 지난 현재 확진자가 천백 명을 넘어섰다. 유리 루익 에스토니아 국방장관은 당초 지난 이월 방한하려다 코로나 사태로 취소했다. 카류라이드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회식 참석차 방한했었다. 천구백구십일 년 양국 수교 후 에스토니아 정상의 첫 방한이었다. 그는 이천십팔 년 이월 육일 초청국 정상 가운데 처음으로 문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고 디지털 분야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 카류라이드 대통령은 이날 에스토니아는 한국의 성공적인 코로나 십구 대응 과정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면서 에스토니아도 대량의 진단검사를 하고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벌이는 등 한국의 경험을 답습하고 있다고 했다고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은 전했다. 청와대는 카류라이드 대통령이 진단검사를 지금 한국산 장비로 하고 있어 한국 정부에 깊이 감사드린다. 코로나 상황이 계속되는 한 진단키트를 계속 공급받고 싶다고도 했다고 밝혔다. 문 대통령은 우리의 방역, 치료, 임상 데이터 등을 에스토니아와 적극 공유하겠다면서 진단키트 등 의료 물품은 구체적인 상황을 외교 채널을 통해 알려주시면 형편이 되는 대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검토하겠다고 했다.
또 문 대통령은 에스토니아가 이천이십에서 이십일 년 임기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이 된 것을 축하한다며 우리 정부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성공을 위한 지속적인 관심을 요청한다고도 했다. 천구백구십일 년 유엔에 가입한 에스토니아는 최근 처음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이 됐다. 이에 카류라이드 대통령은 한반도 평화와 안정을 계속적으로 지지한다고 했다. 청와대는 각국 정상과의 통화 일정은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이라고 했다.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를 수출하는 중국과 한국의 차이. 신종 코로나 십구의 전세계 팬데믹이 발동되면서 유럽 및 미국에서 크게 번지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를 원하는 나라가 급증하고 있다. 그러나 진단키트를 여유롭게 공급할 수 있는 나라는 중국과 한국뿐이며 특히 믿을 수 있는 진단키트는 한국산인 것으로 세계 언론이 보고 있다.